여러분, 집에서 이 크록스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연구소 에디들입니다. 여러분, 여름이 되면서 우리가 가장 많이 신는 신발이 하나 있죠? 바로요, 크록스입니다. 크록스. 이 크록스가 어느 순간부터 유행을 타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어른아이 할 거 없이 여름에 그냥 신발을 이거를 맨날 신고 다니는 것 같아요. 처음에 이거 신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 진짜 그런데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라는 게 이 크록스가 처음엔 진짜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안에 끼우는 비즈부터 시작해가지고 패션의 아이템, 그리고 이거 계속 보다 보니까 뭔가 귀여운 것 같기도 해요. 이 크록스의 장점은 물에서도 신을 수 있고 바람도 통하고 가볍고 정말 장점이 많죠. 그런데 이 크록스를 만든 회사에서 정말 사이즈를 디테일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는 아이 이 크록스 구매하실 때 사이즈 미스로 진짜 실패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존재해요. 사이즈가 이게 좀 작은 것 같으면서 좀 큰 것 같으면서 정말 애매할 때 많은데, 여러분, 이 애매한 크록스 사이즈 집에서 조절 가능하다는 거 혹시 아시나요? 제가 오늘 이 집에서 크록스 사이즈 크기 조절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 여러분, 크록스를 신다 보면은 미세하게 크거나 작아가지고 좀 애매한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거 돈 주고 살려면 진짜 아깝잖아요. 이럴 때 제가 집에서 크록스 간단하게 사이즈 조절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필요한 준비물은 드라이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드라이기. 자, 이렇게 드라이기를 준비해 주시고 크록스에다가 드라이기로 뜨거운 바람으로 이렇게 요거를 가열해 주세요. 사이즈를 조절할 부분에 드라이기로 뜨거운 바람을 1분 정도 고루고루 이렇게 쐬주세요. 자, 1분 정도 하시면 크록스가 뜨거워지거든요. 요럴 때 이거를 당겨주세요. 자, 요렇게 해주시면은, 자, 이렇게 하시면 크록스 사이즈가 순간적으로 이렇게 늘어났어요. 그래서 훨씬 편하게 신을 수 있고, 이 신발 사이즈가 살짝 애매할 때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를 뜨거운 바람을 일단 쐬주세요.
크록스 진짜 뜨거워요.
사이즈가 불편하신 분들은 이 뒤를 이렇게 하신 다음에 똑같이 손으로 늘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꾹꾹 누르면서 평평하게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크록스가 이렇게 넓어졌죠? 이렇게 하면 간단히 사이즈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게 반대로 내가 사이즈가 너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살짝씩 밀어주시면 크록스가 또 사이즈가 작아져요. 자, 마찬가지로 요것도 사이즈가 너무 크신 분들은 열을 가하신 다음에 이렇게 손으로 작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마지막으로 요 발볼이 불편하신 분들, 요 발볼이 불편하신 분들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뜨거운 바람을 쐬주시고, 자, 손가락을 안쪽에 넣어가지고 크록스 사이즈를 늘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발볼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이 크록스의 안쪽 넓이도 넓어지면서 훨씬 편하게 신을 수 있게 돼요. 자, 여러분 이렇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잘 보셨나요? 이처럼 크록스 같은 경우는 열에 약한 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쉽게 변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큰 막 변형이 일어나가지고 신발을 못 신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디자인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크기가 살짝 늘어나거나 아니면 살짝 줄여지거나 이게 정말 손쉽게 가능합니다. 뭐 원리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뜨거운 거를 닿으면 당연히 이게 고무 재질, 플라스틱 재질은 늘어나게 되고 우리가 집에서 뜨겁게 할 수 있는 드라이기를 통해서 이 크록스를 간단하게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것이죠. 이 꿀팁 보시는 분들은 정말 유레카라고 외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팁 꼭 기억하셨다가 크록스 사이즈 때문에 다시 재구매해서 돈 날리는 행동 하지 마시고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크록스도 딱 맞게 신으시고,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발이 커가면서 크록스 다시 사야 되나 이런 고민하실 때 드라이기로 쫙 늘려주시면 1년 더 신길 수 있습니다. 정말 꿀팁이죠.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집에서 간단하게 크록스 사이즈 크기 조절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